다음 질문 또 드리겠습니다.
현재 7주에 33세 초임부입니다. 어제부터 열이 나고 기침, 가래, 콧물이 있어서 산부인과 들려서 감기약을 처방받으셨습니다. 임신이라 아기가 걱정돼서 처방받은 약을 먹지 않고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면 낫겠지 싶어서 쉬고 있는데 열이 계속 납니다. 약을 먹어야 할까요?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드셔야죠.
예. 이게 대개 우리가 이제 보고상으로 한 38도 3부 이상 24시간 이상 지속될 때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신경관 결손, 무뇌아, 척추 이분증 같은 그 발생이 증가하게 되고, 은청이라든지 복벽 계열, 심장에 구멍 뚫리는 그런 것과도 관련되는 것으로 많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네.
반드시 열을 떨어뜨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 요즘은 ADHD, 자폐증 이런 것과도 산모의 열이 관련될 수 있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열을 떨어뜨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네.
대개 우리가 해열제로 쓰고 있는 약 중에 아세트아미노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안전하거든요. 그리고 이부프로펜 같은 비스테로이드성은 나중 임신 후반기에만 안 쓰면 돼. 초기에는 당연히 써도 안전합니다. 그리고 대개 이제 기침약, 감기약, 가래약, 그리고 콧물약 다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해서 문제 없는 거로 다 알고 있거든요. 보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환자가 편하고 해야지 아기가 편하겠죠.
네네. 그렇죠.
반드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네, 반드시 드시는 게 그래서 말씀이시고요. 임신 6주차신데 임신 초기에 태아한테 열이 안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본인이 열이 나시면 해열제를 복용하는 게 좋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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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
해열제 복용하시는 게 열이 어느 정도까지 나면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대개 우리가 이제 본인이 느끼는 열감, 그게 사실 좀 중요하거든요.
네네.
초기에는 절대 사우나 가지 마세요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금기사항으로 되어 있는데, 사우나 탁 가서 사우나 탁 하고 한겨울에도 탁 나와도 안 춥죠.
네네. 네, 그렇죠.
열이 나서 그렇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것 때문에 산모들한테 위험하니까 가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정도의 열이라면 38도는 넘어가지 않더라도 37도 5부 이상 계속 본인이 느끼는 열감이 있다면 한겨울에도 춥지 않다면 열이 맞겠죠.
네네.
그죠? 예.
알겠습니다.